황영웅, 56만 장 판매 기록. 권영찬이 왜 10장을 더 샀을까? 앨범은 74억 원을 벌었고, 권영찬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 30장의 티켓을 구매했다. 1. 서론. 2023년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는 바로 황영웅의 앨범 판매 기록이다. 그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닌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앨범은 56만 장이라는 전례 없는 판매량을 기록하며 음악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최근 권영찬 교수의 행동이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는 황영웅의 앨범을 10장 구매한 데 이어 어머니 또한 30장을 구매하였다고 전해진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팬덤 문화와 사회적 현상에 대한 깊은 탐구를 불러일으킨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러한 사건의 배경과 팬덤 문화의 변화를 다각도로 분석하고자 한다. 2. 황영웅의 음악적 여정. 2.1 음악 경력의 시작. 황영웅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 그의 첫 번째 앨범은 기대 이상의 반응을 얻었고, 이후로도 꾸준히 성장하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왔다. 그의 음악은 대중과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독창적인 스타일로 많은 팬을 확보하게 되었다. 2.2 인기의 비결. 황영웅의 인기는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인간성과 팬들과의 소통 방식에서도 비롯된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팬들과의 교감을 늘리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었다. 이로 인해 팬들은 그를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닌 하나의 친구처럼 느끼게 되었다. 3. 황영웅 앨범 판매 기록의 의미. 3.1 판매량의 상징성. 56만 장의 판매량은 한국 음악 시장에서 역사적인 기록으로 이는 단순한 수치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황영웅이라는 브랜드의 강력함을 나타내며 팬들의 헌신과 열정을 반영한다. 앨범 판매는 그의 음악적 성공을 보여주는 동시에 한국 음악 산업의 변화와 발전을 시사한다. 3.2 팬덤의 힘. 황영웅의 성공 뒤에는 팬덤의 강력한 지지가 있었다. 팬들은 그의 앨범을 구매하며 그에 대한 사랑과 지지를 표현하고 이러한 행동은 새로운 사회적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 팬덤은 이제 단순한 소비 집단이 아닌 하나의 강력한 경제적 힘으로 자리 잡았다. 4. 권영찬 교수의 행동 분석. 4.1 대량 구매의 배경.
권영찬 교수는 상담 심리학자로서 팬덤 문화와 인간 심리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지고 있다. 그가 앨범을 10장 구매한 것은 단순한 팬으로서의 행동이 아닌 팬덤 문화에 대한 연구와 경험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 그는 이러한 구매를 통해 팬덤의 심리적 배경과 사회적 영향을 탐구하고자 한 것으로 보인다. 4.2 가족의 지지. 특히 권영찬 교수의 어머니가 30장을 추가로 구매한 것은 단순한 팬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가족 차원에서의 지지를 나타내며 부모 세대가 자녀의 팬 활동에 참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준다. 이러한 현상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동시에 팬덤 문화의 확장을 시사한다. 5. 팬덤 문화의 변화. 5.1 세대 간 경계의 허물어짐. 과거 팬덤 문화는 주로 젊은 세대, 특히 10대와 20대에 국한된 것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최근에는 30대, 40대, 심지어 50대 이상의 세대에서도 팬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이는 기술의 발전과 함께 팬덤 문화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사회적, 경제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5.2 팬덤의 사회적 책임. 현재 팬덤은 단순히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다. 팬들은 기부 활동이나 사회적 이슈에 대한 목소리를 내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소비 집단이 아닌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집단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6. 팬덤의 경제적 영향력. 6.1 경제적 힘의 부상. 팬덤의 경제적 힘은 단순한 소비 활동을 넘어 아티스트의 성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팬덤의 응원은 음악 산업 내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황영웅의 앨범 판매 성공은 이러한 팬덤의 위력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6.2 기부와 사회적 활동. 팬들은 자신의 아티스트의 성공을 위해 기여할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의지가 점점 강해지고 있다. 팬덤은 대규모의 팬클럽 활동을 통해 기부를 하거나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다. 7. 기술의 발전과 팬덤 문화. 7.1 소셜미디어의 역할. 소셜미디어는 팬덤 활동의 주무대로 자리 잡으며 아티스트와 팬 간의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과거에는 팬들이 아티스트에게 접근하기 어려웠던 반면 이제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즉시 소통하고 아티스트의 일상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더 가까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되었다. 7.2 황영웅 팬덤의 활용. 황영웅의 팬덤은 이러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아티스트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팬들은 앨범 구매 인증을 SNS에 올리거나 자발적으로 기부금을 모으는 활동 등을 통해 소셜미디어를 통한 상호작용을 증가시키고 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팬덤 자체가 하나의 독립적인 사회적 커뮤니티로 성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8. 결론. 황영웅의 앨범 판매 성공과 권영찬 교수의 대량 구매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행위가 아닌 팬덤 문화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이다. 팬덤은 이제 단순한 아티스트 지지 활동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앞으로 팬덤 문화는 더욱 다양하고 복합적인 양상을 띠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형태의 문화적 영향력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황영웅의 성공은 이러한 팬덤 문화의 변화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일 뿐이며 팬덤의 미래는 더욱 기대되는 시점이다. 9. 향후 전망. 앞으로 팬덤이 어떻게 진화할지는 팬들의 자발적 참여와 상호작용에 달려있다. 팬덤은 아티스트의 성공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중요한 문화적 움직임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